딸아, 아빠, 딸 졸업식에 오지 말라고? 왜? 친구들이 싫어한다고? 친구들이 아빠를 왜 싫어하지? <coughs> 친구들이 아빠에 대해서 뭔가를 오해하고 있는 것 같구나. 딸아, 친구들이 아무리 그래도 너는 그러면 안 되지. 응? 나는 너의 자랑스러운 아빠란다. 너는 친구들이 뭐라고 하든 너는 이 아빠를 자랑스럽고 위대하게 생각을 해야 돼. 내가 너를 가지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한 줄 아니? 내가 너희 엄마를 만나려고 내가 평소에 하지 않는 짓까지 했단 말이야. <laughs> 그런데 네가 나한테 이렇게 말할 수 있어? 어? 내가 너를 낳으려고 얼마나 노력을 했는데 실망이 크다. 딸아, 그렇지만 나는 너를 원망하지는 않겠어. 너도 내 나이쯤 되면 이제 알 거야. 그래, 지금은 그래, 너가 오지 말라고 하니까 안 갈게. 그렇지만 언제든 이 아빠가 필요하면은 언제든 부르렴. 난 항상 너의 편이란다. 딸아, 안녕.